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매주매주 일요일마다 돌아오는 그 시간입니다. 매주매주 기릿과 함께 이번 주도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다음 주에 어떤 일이 있을지, 그리고 또 이틀 전에 엔비디아가 급락하지 않았겠습니까? 거기에 관한 이야기 등 여러 가지를 깔끔하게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들어가기에 앞서 저 기릿은 절대 기리분들에게 뭐 연락처를 달라고 하거나 혹은 뭐 단톡방을 운영한다라고 얘기를 하거나 뭐 가입비를 요구하거나 등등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뭐 리딩방 그런 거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 절대 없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 혹시나 뭐 인스타그램, 뭐 카카오톡 그런 곳에서 그런 것들을 본다면은 전부 다 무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미국 증시가 금요일날 엔비디아가 급락을 했어요. 장 초반에 5%까지 급등하다가 장 마감에는 마이너스 5%로 마감해서 생각보다 등락폭이 큰 걸 확인할 수 있었고, 나스닥도 당연히 덩달아 1.1%나 하락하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당연히 이런 흐름이 나왔으니까 우리나라는 월요일날 하락 출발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스라엘 쪽에서는 여전히 휴전하니 마니 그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중요한 건 지금 일단 엔비디아겠죠. 엔비디아가 무려 5.5%나 하락하고 마무리가 되었고, 시간 외에서도 2.6%나 추가 하락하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월요일 미국 선물도 또 하락 출발할 가능성이 있겠구나라는 걸 볼 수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량 터졌죠. 위에 보면은 음봉 윗꼬리가 나왔죠. 항상 우리가 말하는 겉어음이 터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물론 5%에서 마이너스 5%라서 그 폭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고, 과거에 뭐 제주반도체라든지 신성 델타테크 이런 친구들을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겉어음, 겉어음, 윗꼬리 길이가 확실히 긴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런 거랑 비교했을 때는 분명 그렇게 뭐 걱정할 필요는 없겠다라고 볼 수 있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어쨌든 차익 실현 물량이 한번 확 쏟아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았겠습니까? 단기 조정의 빌미가 될 여지는 충분히 있다라고도 해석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이번 주는 하이닉스를 비롯해서 반도체가 조금 힘들 수 있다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주 코스피 흐름 어땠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1.4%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고, 삼성전자는 계속 121선 위에서 놀고 있죠. 73,300원. 엔비디아 때문에 오른 부분이 없기 때문에 내일 또 하락이 없기를 바라지만, 그런데 이 국장특 엔비디아 오를 때는 같이 오른 애들이 별로 없다가 떨어질 때는 다 같이 떨어지는 그러한 기상천외한 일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내일 3전 121선을 지키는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슬금슬금 올라가 1.1% 상승했는데 에코프로비엠은 약한 모습을 지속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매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그냥 눈치 보기를 보여줬네요. 이번 주는 어떻게 뭐 뚜렷한 매수 주체가 있진 않았고요. 환율 같은 경우는 1320원으로 많이 하락한 모습, 유가도 78.01달러로 둘 다 위에서 조금 떨어지려는 모습을 살짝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오는 주에 미국장이 갑자기 추가 하락한다면 환율은 또다시 튈 수밖에 없겠죠.
미국 시장 어땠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좋았습니다. 엔비디아 5% 올라가고 축제다 축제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 쭉 빠지면서 일단은 나스닥이 1% 넘게 하락하는 모습. 지금 코인 흐름을 보도록 할까요? 코인은 나쁘지 않습니다. 비트코인 9,800만원까지 올라오는 모습, 사실상 1억이 코앞이다라는 걸 볼 수 있는데 일단 여기까지 봤을 때 코스피 하락 출발은 당연하다라고 볼 수 있지만 그런데 월드코인 AI 시대에 맞춰서 급등한 친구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주말 사이에 한 번 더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윗꼬리를 조금 달고 있어서 혹시나 내일 장 열릴 때까지 갑자기 이게 음봉으로 바뀌거나 엄청난 윗꼬리로 바뀌거나 그런 모습이 나타나면 조금 더 걱정을 할 수밖에 없고, 만약에 월드코인이 약간 탄탄하게 계속 올라가는 모습을 나타낸다면 엔비디아 하락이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 않을 수도 있겠다. 긍정적인 요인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기름들이 혹시나 시간이 되신다면 오늘 저녁이나 내일 오전 월드코인의 흐름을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자, 그래서 다음 주 증시 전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비디아가 급락 마감했습니다. 고점 대비 하루 만에 10%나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나서 조금 걱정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다른 주식들과 다르게 워낙 강한 주식이라 이게 고점이다 라고 말하기는 당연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조금만 더 올라도 야 이거 매수 기회였나 보다 하면서 다시 다 매수를 할 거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급락하기는 당연히 어렵겠죠. 다만 단기 조정 가능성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마침 다음 주에 CPI가 발표가 되고요. 그리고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 등이 있기 때문에 증시 변동성이 커질 그러한 굵직굵직한 일이 세 가지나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에서는 개인적으로 다음 주만큼은 조금은 보수적으로 투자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또한 우리나라에서 이번 주에 좋았던 섹터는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바이오 관련주, 반도체 관련주, 금 관련주, 전력설비 관련주가 좋았는데 반도체는 조정 가능성이 분명히 있겠죠. 조심을 해야 되고, 나머지 섹터 같은 경우는 충분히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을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증시는 나름 좋은 모습입니다. 미국은 신고가 행진을 하고 있고 한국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박스권이라는 가정하에 상단에 머무르는 모습인데요. 이 와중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 CPI, 엔비디아 고점에서 하락, 이러한 굵직굵직한 이벤트가 오는 주에 있기 때문에 이번 주만큼은 주식 투자를 보수적으로 하고 다 다음 주부터 시작하는 것도 충분히 괜찮은 전략이 될 수 있겠다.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혹시나 너무 걱정된다 그렇다면 현금 비중을 조금은 만들어봐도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겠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연기금 외국인의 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연기금 뭘 샀나? 삼전, 신한지주, 현대모비스, 하나금융지주, 포스코퓨처엠, LG생건, 삼성생명, 삼성SDI, L&F, 포스코홀딩스를 매수. 외국인 같은 경우는 SK하이닉스, 현대차, KB금융, LIG넥스원, 우리금융지주, HLB, 엔캠, 삼성전자우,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물산을 매수합니다. 그나저나 지속적으로 외국인은 저 PBR 관련주 많이 사는 걸 볼 수 있네요. 마지막으로 개인입니다. 네이버, 삼성전자, 에코프로비엠, LG화학, JYP, 우리금융지주, 삼성전기, 하이브, LG이노텍, 에코프로를 매수합니다. 다음입니다. 이번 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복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입니다. 전력설비 관련주가 갑자기 올라가기 시작했죠. 머스크가 찍어준 종목이었습니다. 앞으로 변압기가 부족할 수 있다고 하네요. 화요일입니다. 이번 주 애플과 테슬라가 좋지 않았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판매 부진 소식이 나왔고 갑자기 독일 공장에 공격을 받았다 이런 얘기도 나왔었죠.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도 중국 판매 부진 소식, 유럽에서 과징금 소식 등이 나오면 이 둘 다 나쁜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중국의 올해 성장률 GDP를 5%를 제시를 했습니다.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보도록 하고요. 참고로 IMF 등 다른 곳에서는 아마 4%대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측한다고 합니다. 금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금 관련주 좋은 모습 나타내고 있고, 수요일입니다. 바이오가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AACR 관련주 관심있게 봐야겠죠. 목요일입니다. 파월이 비둘기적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증시는 또 뜨거운 모습. 전고체 관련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어요. 특히 삼성 SDI가 거토양 터뜨리면서 목금 이틀 연속 좋은 모습 나타냈습니다. 금요일입니다. HLB가 완전 불을 태우고 있습니다. 많이 올랐는데 더 많이 오르는 모습. HLB의 간암 신약을 올해 처방약 예상 목록에 넣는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다음 주에 있을 뉴스 예습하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CPI 등이 있겠죠. 화요일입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겁니다. 미국 2월 CPI가 발표. 수요일입니다. 금감원 공매도 토론회가 열리고요. 목요일입니다. 미국 PPI가 발표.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 있습니다. 우리나라고요. 사우디 국방부 차관이 방한합니다. 스페이스X 우주선 스타쉽 3회차 시험 비행이 있습니다. 금요일입니다. 미국에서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 있습니다. 이번 주 굵직굵직하네요. 데브시스터즈 쿠키런 마녀의 성이 출시가 된다고 하고 BTS B 신곡 발매가 됩니다. 최근 들어 많이 하락한 엔터주의 한 줄기 빛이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 대선이 열린다고 하는데 <laughs> 하나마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엔비디아 GTC 2024가 개최가 됩니다. 매우 중요하겠죠. 그리고 마이크론 실적 발표 등 여러가지 이벤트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달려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모주 청약 잊지 마시고요. 상장 기업 잊지 마시고요. 이번 주 어떤 흐름이 나타날지 모르겠지만 조금은 보수적으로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초 뒤에 담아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